안녕하세요. 서울 신정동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카페의 임대와 양도, 양수에 대한 창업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임대 물건은 5호선 신정역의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알짜배기 임대 건물인데요. 두말할 것 없이 유동성이 확실한 위치에다가 카페의 전면 컨셉이 눈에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으로 고객 유입력이 우수한 카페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도 매출은 잘 나오고 있는 매장인데요. 물론 매출도 모두 공개하여 확인시켜 주신다고 합니다. 현 업주님의 사업 확장과 관련하여 부득이 양도 양수하기로 결정한 카페입니다. 이곳 매장의 강점은 월 임대료가 150만 원으로 입지 조건에 비해 현저히 저렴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월 임대료가 150만 원이라면 정말 마음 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다만 이곳의 권리금이 1억 4천으로 인수 시 큰 결단이 필요한 조건인데요. 확실한 매출과 상권이 기본적으로 보장되어 있는 곳이어서 투자금을 회수하는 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투자금이 회수된 이유는 당연히 자산가치가 확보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곳 카페는 서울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철 5호선 신정역과는 불과 90m의 주 통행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매장 앞으로는 횡단보도와 연결되어 있어 고객 유입력에 유리한 강점이 있는 매장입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하얀색 컨셉의 카페 전면의 모습입니다. 내부의 모습인데요. 입구를 들어서면 바로 왼편에 주문 테이블과 조리실이 있는 모습입니다. 테이크아웃을 타겟으로 하는 섬세한 마케팅 전략이 돋보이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진입하면 홀 손님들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배치 형식입니다. 홀 벽을 따라 길게 벽의자를 설치했고 4인석 테이블과 나란히 배치한 모습입니다. 4인석과 2인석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곳은 카페 후문을 통해 건물의 복도와 이어진 구조입니다. 카페의 내부는 인테리어 상태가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인수를 하신다면 특별히 손볼 것 없이 그대로 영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집기로는 커피 머신을 포함해 그라인더, 제빙기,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냉난방 시스템이 갖춰진 구조입니다. 인수를 하신다면 바로 영업이 가능한 매장인데요. 기본적으로 영업 노하우도 전수해 주신다고 하고 마케팅에 필요한 모든 지식을 성의껏 전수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양도 양수를 도와주신다면 초보 창업자도 얼마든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세한 임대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임대 보증금은 3천만 원이고요. 월세는 150만 원입니다. 권리금은 1억 4천을 희망하고 있는데요. 협의 절충도 가능하시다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양천구의 초역세권에 있는 유동성 좋고 매출 확실한 카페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카페의 창업을 위해 인수 의향이 있으신 분은 언제라도 전화하시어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